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어, 등 비체적선이 있어요. 근데 요 사이는 등 비체적선 말고 이게 어, 뭐가 있냐면은 등 밀도선으로 예, 대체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비체적과 밀도는 비체적과 밀도는 서로 반비례 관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비체적이 나와 있는데 요새는 밀도로 표현되는 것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밀도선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등 건조도선이 있다. 요 여섯 가지 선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아셨죠? 등압선, 등엔트로피선, 등온선, 등엔트로피선, 등비체적선 또는 등밀도선, 그 다음에 등건조도선에서 이 여섯 가지 상태선이 있다 하는 거. 다음, 이건 이제 사실 이런 것은 기술사 시험에도 나와요. 뭐라고? 모렐 선도를 갖다 구성하고 있는 여섯 가지 상태량을 쓰시오. 이렇게 출제된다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이걸 갖다 써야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 말고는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다. 그러니까 사지선도에 나온다면 이 중에서 세 가지를 골라서 나타내고 하나를 갖다 하나를 더 집어넣어 갖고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 옳은 것 이렇게 물을 수도 있겠죠. 알겠죠? 만약에 여기다 내부 에너지라든지 표면 장력 이런 걸 갖다 집어넣고 뭐가 된다? 어, 피에이치 선도상에 나와 있는 것, 나와 있지 않는 것 이걸 갖다 물을 때도 많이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것은 기본적으로 정리를 갖다 해야 될 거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에다가 제가 이제 설명을 합니다. 하나하나의 선이 어떻게 됐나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어, 피에이치 선도인데 제일 먼저 여러분들한테 설명할 때 등 아, 앞선입니다. 여러분들이 등압선을 한번 보자 이런 얘기예요. 등압선은 당연히 뭐가 되는 겁니까? 여기 P니까 여기에서 요 선이 바로 뭐가 된다? 등압선이 되겠죠. 요 등압선 상에서의 압력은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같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등압선은 압력이 일정한 선을 갖다 등압선이 아래에서 위로 갈수록 압력은 어떻게 된다? 높아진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압력이 낮고 위로 갈수록 압력이 높아요. 이게 등압선이고, 두 번째가 등 어, 엔탈피선이 되겠죠. 엔탈피선이 되겠는데 등 엔탈피선은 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어, 어, 크리티컬 포인트, 포화액선, 건조파종선이 있다면은 당연히 이거는 피에이치 선도니까 뭐가 되겠어요? 어? 여기서는 이 종축과 나란한 선, 이게 등엔탈피선이 되겠죠. 그렇죠? 이 선이 되는 겁니다. 반듯하게 이렇게 날아 내려와 있는 선. 이게 엔탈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엔탈피가 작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거는 엔탈피가 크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게 등엔탈피선 나와 있어요. 여섯 가지니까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피에이치 선도다. 등온선이에요. 등온선 같은 경우가 중요해요. 잘 봐요. 피에이치 선도상에서는 이 여기를 갖다 뭐라 그랬죠? 습증기 구역이라 그랬죠. 아니, 미안합니다. 여기를 갖다 뭐라 했어요? 과냉각 구역이라 그랬고, 여기를 습증기 구역이라 그랬고, 이 크리티컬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포화액선 좌측에 있는 구역을 과냉각 구역, 그 다음에 어, 포, 건조파동선 우측에 있는 구역을 과열증기 구역, 그리고 포화액선과 건조파선으로 둘러싸인 면적을 우리가 습증기 구역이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용어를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 지금 나가는 게 세 번째 등온선을 갖다 가리키거든요. 등온선은 이 습증기 구역에서는 등 엔탈피선과 나란합니다. 거의 일 점 세 선으로 표현되는 게 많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으니까 이렇게 요거 등 엔탈피선과 나란하고, 그 다음에 습증기 구역에서는 등압선과 나란합니다. 이게 등압선과 나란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과열증기 구역에서는 아래로 급격하게 하향된 이런 곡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게 되어 있는 게 바로 뭐가 된다? 바로 등온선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등온선상 안에 있는 온도는 모두 같다. 즉 여기의 온도나 여기의 온도나 여기의 온도나 같은 선에 걸리면은 그 온도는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요 나머지 등온선 같은 것도 얼마든지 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일 점 세 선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이건 또 등온선도 위로 가면 온도가 높고 아래로 가면 온도가 낮아요. 영 도를 기준으로 해서 위쪽은 플러스로 되어 있고 밑에는 마이너스 오 도, 마이너스 십 도, 마이너스 이십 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겁니다. 여기 등온선 이렇게 표현된 전 구역에 걸쳐서 존재하는구나. 등압선, 등엔탈피선,